네, 솔직히 블랙프라이데이라고 해서 기대했는데 별로네요. 광군제라는 너무 큰 행사가 바로 어제까지라서 그런지 이어지는 세일이 블랙프라이데이라는 S급 세일인데도 물건 자체가 재고가 너무 없네요. 물건 준비가 덜 되었는지 재고도 없어서 영상을 만드는 입장에서도 힘이 빠지는 부분입니다. 하긴 저조차도 광군제 때 엄청나게 구매를 했고 살 사람들은 이미 구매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광군제 때와 비슷한 가격에 행사를 하고 있는 몇몇 제품이 있어서 오늘은 딱 세 가지만 준비했습니다. 그중 GMKtec K 십이는 광군제 때 최대어로 일반인이 살 수 있는 고사양 미니피씨 중 마지노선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다행히 이번 블랙프라이데이 때도 괜찮은 가격에 풀려있네요. 올해 마지막 S급 세일이고 다음 빅세일까지 최소 오, 육 개월은 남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제품 할인 및 구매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작성해 놓았고요. 품절이 빨리 진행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래 링크 참고하셔서 재고부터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GMKtec K 십이 barebone 모델입니다. 지난 광군제 때 저도 구매를 하려다가 초반에 빠른 속도로 품절돼서 구매를 못했다가 다음날 취소분을 겨우 잡았었는데요. 이번에도 나쁘지 않은 가격에 풀렸습니다. 솔직히 현 시점 살만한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도 품절될까봐 무섭긴 하네요. 케이 십이는 라이젠 팔칠사오 에이치에스의 리프레시 버전인 에이치 이오오가 들어갔는데요. 일반인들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미니 피씨의 끝판왕급이라고 불릴만한 제품입니다. 이 이상 가면 이백만 원 정도의 초하이엔드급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미니 피씨에 그만큼 투자하기에는 아깝기 때문이죠. 저 같아도 차라리 데스크탑을 살 거거든요. 어쨌든 케이 십이는 사무작업은 물론 프리미어 프로를 이용한 영상 편집이나 작업용 피씨로 사용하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고 데스크탑으로 따지자면 오천칠백 엑스에서 오천팔백 엑스 정도의 성능을 낼 수 있는 씨피유이기 때문에 미니 피씨 치고 성능면에서 절대 꿀리지 않습니다. 그래픽카드는 내장형으로 라데온 칠백팔십 엠이 들어가 있는데 지포스 천오십 티아이 정도의 성능이라 롤, 피파, 발로란트, 메이플 등 캐주얼 게임은 물론이고 풀에이치디급에서 옵션 타협하면 웬만한 게임은 돌아가는 데다가 오큘링크를 통한 외장 그래픽까지 연결하면 진짜 완벽하게 데스크탑을 대체할 수 있을 정도죠. 게다가 엠 닷 투 에스에스디는 최대 세 장까지 들어가고 듀얼 쿨링 구조의 팬 크기도 상당히 커서 미니 피씨의 최대 약점인 발열까지 웬만큼 해소한 모델입니다. 하지만 barebone 모델이기 때문에 램과 에스에스디를 따로 구해야 되는 게 문제인데 지금 가격이 너무 높아져서 상당히 부담인데 곧 아마존도 블프기 때문에 괜찮은 딜이 있다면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으로 괜찮은 가격에 구하기도 힘들기도 하고 사실 집에 놀고 있는 램과 에스에스디가 있다면 금상첨화입니다. 두 번째로는 와이씨티아이피씨 육천육백 에이치 모델입니다. 제가 이 모델은 가격이 좋을 때 몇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화이트 컬러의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드는 모델입니다. 씨피유는 라이젠 육천육백 에이치로 케이 십이보다 한 단계 밑등급이라고 생각하면 편한데요. 고사양 게임은 무리지만 캐주얼 게임 정도는 무난하게 돌아가며 작업용으로 쓰기에도 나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괜찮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가장 추천드릴 수 있는 모델이겠네요. 이쁜 디자인과 적절한 고성능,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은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모델도 barebone 모델이기 때문에 램과 에스에스디를 추가로 장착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GMKtec 지 쓰리 모델입니다. 제가 N100 모델을 추천드릴 때마다 일 순위로 추천드리는 모델이죠. 근데 이것도 그렇고 다른 N100 모델들도 그렇고 시작부터 전멸입니다. 재고가 없어요. 그나마 물량을 많이 준비해놔서인지 지쓰리가 아직 남아있는데요. 이것도 금방 끝날 것 같아서 걱정이네요. 그것도 그렇고 앞으로 N100 미니 피씨가 램과 에스에스디 포함 모델이 나올지도 걱정입니다. 사무용으로 충분한 씨피유에 에이브이 원 코덱 지원으로 유튜브 팔 케이 영상 보기에도 좋고 윈도우 십일 프로까지 포함된 진짜 미니피씨 최고의 가성비 제품인데 램과 에스에스디 가격 때문에 N100 제품들도 슬슬 barebone 모델로 판매하거나 가격을 올리고 있거든요. 진짜 최고 가성비 제품인 만큼 조금의 생각이라도 있으시다면 이번 블프 때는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모델만 소개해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재고가 많이 없기도 하고 가격이 많이 오른 제품들은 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많은 제품을 소개해드리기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도 블프 기간이 길기 때문에 다른 모델도 모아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영상 제작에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급하게 특가가 나오면 게시물에도 올려드리니까 구독하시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